양다리 폼롤러 종아리 이완 운동입니다. 양 무릎을 펴고 양쪽 종아리 아래에 폼롤러를 놓습니다. 양팔은 엉덩이 뒤에 놓고 중심을 잡습니다. 엉덩이를 들고 위아래로 굴려 폼롤러로 이완시켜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 한 다리 폼롤러 종아리 이완 운동입니다. 바닥에 앉아 왼쪽 종아리에 폼롤러를 두고 오른쪽 다리를 왼쪽 발목 위에 꼬아 올립니다. 양팔을 엉덩이 뒤에 놓고 중심을 잡습니다. 위아래로 폼롤러를 굴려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겠습니다.